어? 영자씨 이거 봐. 여기, 여기 펜션 맞지?
예, 그런 것 같은데요.
펜션이면 일 박 하고 왔다는 건데. 영자씨 여기 가방 안에 콘돔 맞지?
저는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요.
봐봐! 콘돔 맞잖아! 어휴, 이 나쁜 년이.
헤어진 마당에 왜 그렇게 흥분하고 그러세요?
흥분 안 하고 됐어? 내가 일 박 이 일로 놀러 가자고 할 땐 집안이 엄격해서 절대 안 된다고 빼더니. 아유.
자, 저기 단추 다 달았으니까 이거나 빨리 입으세요.
자, 그리고 이번 일은 우리 둘만의 비밀로 해줬으면 좋겠어. 아버지 귀에 들어가면 나 또 작살난다.
예.
그럼 영자씨, 좀 내려봐.
예?
나 열받아서 드라이브하면서 머리 좀 식히고 갈 테니까 회사 먼저 들어가 있으라고.
아, 예. 아우, 저 진상 새끼, 씨. 바늘로 저놈의 주둥이를 확 꼬매버리는 건데, 씨.